어, 임마누엘이라고 하는 단어가 있죠. 그 임마누엘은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뜻이에요. 어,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이 임마누엘의 말씀은 매년 크리스마스 때 우리들이 많이 암송하는 말씀인데, 사실은 하나님은 크리스마스 때만 함께 하시는 분이 아니시라 지금도 함께 계시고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신다고 우리 주님이 말씀해 주십니다. 세상 끝날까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죠. 여러분들은 이 말씀을 믿으시죠? 네, 믿으시는 줄 압니다. 이 말씀을 믿는 사람들의 삶은 그냥 이렇게 밋밋한 삶이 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언제나 도전하면서 살아가죠. 거창고등학교를 설립한 고 전영창 교장 선생님이 자기 제자들에게 준 직업관 십 계명이라는 게 있습니다. 여러분도 아마 들어보셨을 텐데요. 그 크리스찬이신 그 전영창 교장 선생님은 자기 제자들에게 직업을 선택할 때 이렇게 해라 하는 그 십 계명 중에서 몇 가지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데, 첫 하나는 내가 원하는 곳이 아니라 네가 필요한 곳으로 가라. 또 하나는 모든 조건이 갖추어진 곳을 피하고 처음부터 시작해야 하는 황무지로 가라. 좀 우리하고는 다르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부모가 아내가 결사 반대하는 곳이면 틀림없다. 의심치 말고 가라. 그 다음에가 이제 마지막에 예, 놀랍습니다. 왕관이 아니라 단두대가 있는 곳으로 가라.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선택할 수 있죠? 깡입니까? 믿음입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믿음을 가지면 그렇게 도전할 수 있다는 것이죠. 우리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알고 있기 때문에 도전이 두렵지 않습니다. 할렐루야. 어느 날 제가 건축, 건축하는 일로 인해서 너무 힘들고 괴로워서 어느 목사님하고 이런 얘기를 나누게 됐어요. 우리가 이렇게 좀 어렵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그 목사님이 저에게 하는 말이 뭐라 그러냐면, 목사님, 교회 건축은 영적 전쟁이라 그 어려운 겁니다. 그렇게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근데 그 말씀을 듣는데요, 제가 이 마음속에 소망이 생기는 거예요. 오, 맞아. 이거 영적 전쟁이야. 영적 전쟁이면 우리가 이길 수 있는 거지. 할렐루야. 만일에 이게 영적 전쟁이 아니라면 우리들은 불가능해요. 그러니까 이게 영적 전쟁이면 우리들이 이 영적 전쟁에서 이기기만 하면 우리는 가능한 일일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영적 전쟁이라는 말씀은 복음입니다. 기쁜 소식이에요. 불가능하다는 말이 아니에요. 할렐루야. 이 영적 전쟁을 치르기 위해서는 우리들이 돈이 필요한 것이 아니고 우리들이 기도하면 되는 겁니다. 말씀으로 하는 거예요. 여러분, 돈으로는 내가 못하지만 기도야 못하겠냐? 그래요, 안 그래요? 나는 여러분들이 다 영적인 사람들이라고 믿어요. 여러분들은 영적인 사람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영혼의 양식이라고 믿으시죠? 네? 우리는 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영이 건강해야 돼요. 이 영이 건강하기 위해서는 우리 영혼의 양식인 말씀을 먹어야 합니다. 여러분들은 일주일에 영혼의 양식을 얼만큼 잡수시고 계시나요? 또 기도는 우리 영혼의 호흡이라고 합니다. 우리 영혼이 건강하게 생명력을 발휘하려면은 기도를 해야 한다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들은 얼마나 많이 기도를 하고 계시나요? 영적인 사람들, 이 사람들은 말씀과 기도로 자기 영혼을 건강하게 챙기는 그런 사람들인 것이죠. 만일에 돈이라면 우리들이 할 수 없지만 뭐 기도로 하는 것이라면 할 수 있다. 여러분들이 만일 교회에 나와서 중보기도로 헌신한다면 일주일에 하루 한 시간을 나와서 기도로 헌신하면 하나님은 그것을 일억 원 헌금하는 걸로 쳐주십니다. 그래도 못하시겠어요? 대답을 잘 못하시네. 하나님은 우리들이 이 영적 전쟁에서 진짜로 승리하는 사람이 되게 하시기 위해서 이 싸움이 영적 전쟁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일러주십니다. 이 영적 전쟁에서의 핵심은 무엇이냐면 사도 바울이 말했죠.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다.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하는 것이다. 이것은 무슨 말이냐면은 혈과 육, 이것은 물리적인 싸움이 아니다. 돈으로 하는 것이 아니다. 사람 숫자로 하는 것이 아니다. 이 싸움은 사탄과의 영적인 싸움이다. 이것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이 말씀에 또 다른 표현은 뭐냐면은 이것은 힘으로 싸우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에게 소망이 있는 것입니다. 만일에 주먹이 센 사람이 뭐든 잘한다 이렇게 말해되면 우리는 불가능해요. 주먹이 너무 약하니까. 우리들은 돈이 없으니까. 우리는 힘이 없어요. 숫자가 없어요. 그러나 이것이 힘으로 싸우는 싸움이 아니라고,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우리에게 이것이 복음이 되는 것이죠.
그러나 예수님은 우리에게 사탄의 정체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는데 마귀는 거짓의 아비니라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그 말씀은 무슨 뜻이냐면 마귀는 계속해서 우리를 우리에게 거짓말을 해가지고 우리를 속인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마귀에게 속아보신 적 있나요? 잘 모르시지만 지금도 속고 있는 분이 몇 분 계십니다. 마귀에게 속고 있어요. 마귀는 우리들에게 이 싸움이 힘으로 하는 거야. 이건 혈과 육의 싸움이야. 이건 숫자 싸움이야. 이건 돈이 없으면 안 되는 거야. 이렇게 자꾸 우리를 가르치고 우리를 유혹하는 겁니다. 이것이 마귀의 정체예요. 미디안 군대 십삼만 오천 명과 지금 대치하고 있는 기드온은 그 현실 앞에 있는 겁니다. 우리 군대는 삼백 명이고 적은 십삼만 오천 명이에요. 그 앞에서 기드온이 가질 수 있는 생각은 어떤 생각이죠? 이거는 이길 수 없는 싸움이야. 이건 불가능해. 이거는 말도 안 돼. 이렇게 생각하기 쉽겠죠. 여러분들은 절대로 그렇게 생각 안 하시겠지만, 그렇죠? 대답들을 못 하시네. 마귀는 우리들이 이 상황에서 모든 것을 포기하고 눌러앉아 주저앉고 낙심하고 절망하기를 기대하고 있는 것이죠. 자, 메뚜기 떼같이 많은 군대와 낙타와 해변의 모래같이 많은 낙타를 거느리고 있는 그 미디안 군대를 지금 상대하고 있을 때 기드온은 자기 자신은 보리떡 같은 존재라고 생각을 했던 거예요. 야, 나같이 보리뭉댕이가 어떻게 저렇게 많은 사람들을 상대한단 말인가? 그러면서 낙심하겠죠. 전쟁을 하려면 군대가 강해야 돼. 무기가 좋아야지. 나는 돈이 없어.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 나는 몸이 약해서 안 돼. 조심해야 돼. 나 혼자서 뭘 하겠어. 꿈이 뭐야? 꿈이 밥 먹여주는 거야? 이러면서 계속해서 낙심을 하게 하는 거예요. 이것은 부정할 수 없는 현실이기 때문에 많은 사람이 이것이 맞는 말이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맞는 말이지. 어. 백 번 말, 천 번 맞는 말이지 이렇게 생각을 한단 말이죠. 너무나 현실적인 문제 앞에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만 포기하고 좌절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현실주의라고 말합니다. 여러분들은 현실주의자십니까? 아니면 이상주의자이십니까? 예수님은 현실주의자였을까요? 이상주의자였을까요? 현실주의를 다시 다른 말로 하면은 합리주의라고 합니다. 또 다른 말로 하면 경험주의라고 합니다. 또 다른 말로 하면 인본주의라고 합니다. 영적 싸움을 하는 데 있어서 우리들이 가장, 가장 내 자신이 버려야 할 것이 있다면 바로 이 인본주의적인 사고죠. 합리주의적인 사고예요.
힘이 없어. 돈이 없어. 나는 할 수 없어. 이 생각이 바로 우리를 나약하게 하고 이 생각이 바로 마귀에게 무릎 꿇게 하는 그런 현실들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들이 깨달아야 하는 것이죠. 마귀는 자꾸만 이 싸움이 혈과 육의 싸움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성령께서는 이것은 마귀와의 싸움이다. 너는 할 수 있어. 너는 이길 수 있어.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이죠. 중요한 것은 뭐냐면 우리는 이 싸움은 이미 이겨놓고 싸운다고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겨놓고 싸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싸움이기 때문에 이 싸움은 이긴 거나 다름이 없다, 이런 의미도 되지만은 실제적으로 이 싸움은 이긴 싸움이에요. 예수님께서, 어린 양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무덤에서 부활하셨습니다. 그분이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세상에서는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예수님이 벌써 다 이겨놓으신 거예요. 우리는 우리가 따르는 주님, 예수님께서 이겨놓으신 그 싸움을 뒤를 따라가면서 이제 승리를 쟁취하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신약성경, 신약시대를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의 위치라고 하는 것을 우리들이 분명히 깨달아야 되죠. 할렐루야. 근데 이것을 모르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것을 모르면 사탄에게 속는 거예요. 천구백구십팔 년 독일의 한 천주교의 신자가 신부님을 찾아가서 고해성사를 했습니다. 신부님, 저 세계대전 있을 때 오십 년 전에 제가 한 돈 많은 유대인을 저희 집에 숨겨줬습니다. 그러니까 신부님이, 아, 그랬군요. 그럼 뭐 그걸 죄라고 생각하세요? 아니요. 근데 그분을 제가 먹여주고 입혀주고 재워주고 제가 다 했걸랑요. 아유, 착한 일을 하셨네요. 아유, 근데요, 제가 돈을 많이 받았걸랑요. 아, 그랬군요. 아, 그래도 뭐 받을만 하니까 받았겠죠. 고해성사까지는 안 해도 돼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신부님에게 마지막으로 한 말이 뭐였느냐면, 근데 이제 전쟁이 끝났다고 얘기해줘야겠죠? 그 돈 많은 유태인은 전쟁이 끝난 지 오십 년이 지났지만 아직도 전쟁이 끝났다는 사실을 모르고 있었기 때문에 계속 속임을 당하고 자기의 물질을 뺏기고 젊음을 뺏기고 시간을 낭비하고 있었던 거예요. 우리는 이미 이 싸움을 이겨놓고 싸우는 겁니다. 예수님이 다 이겨놓으신 거예요. 할렐루야. 이 영적 전쟁이라고 하는 것의 특징은 바로 이겨놓고 싸우는 싸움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도 우리들은 마귀에게 속고 있습니다. 너는 이길 수 없어. 너는 이 일이 불가능해. 너는 안 되는 일이야. 실제로 속고 있었죠? 저도 속았고 여러분들도 속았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거짓말이에요. 사탄은 거짓의 아비입니다. 그리스도인에게 승리는 우리들이 싸워서 쟁취하는 것이 아니고 승리는 선물입니다. 승리는 은혜입니다. 승리는 기도할 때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들은 그냥 받기만 하면 되는 것이에요. 그 승리는 우리가 믿음으로 누리는 것입니다. 십자가에 달리신 어린 양 예수님께서 이 모든 것을 다 이겼기 때문에 너는 담대하라. 승리는 너희가 그냥 가지기만 하면 되는 것이야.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성도의 싸움은 싸워서 이기는 싸움이 아닙니다. 이 승리는 이미 확정된 것입니다. 이런 싸움이라면 한번 해볼 만하지 않겠어요? 그렇죠? 내가 싸우는 게 아니라니까요. 이미 이겼다니까요. 해보시겠어요? 말겠어요? 여러분들은 이 승리를 쟁취하는, 누리는 복된 그리스도인들이십니다. 예수님이 그래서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세상을 이긴 이김은 이것이니 곧 우리의 믿음이니라. 우리는 믿음으로 그 승리를 거두고 누리는 하나님의 사람들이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승리를 내가 갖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자, 기드온이 하나님 앞에 부름을 받았죠. 포도주 틀에서 탈, 타작을 하던 기드온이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하나님이 기드온을 부르실 때 큰 용사여, 내가 너와 함께 하리니 너는 미디안을 한 사람 치듯 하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아, 그 지긋지긋한 미디안을 한 사람 치듯 하라고 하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에 그냥 폭 빠져가지고 이 기드온은 그 하나님의 말씀을 비전으로 붙잡았습니다. 그것이 기드온의 꿈이 되었습니다. 그 일을 내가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하나님 앞에 자기를 헌신하기로 했죠. 그런데 말입니다. 기드온이 군대를 싸, 싸우기 위해서 군대를 모으는데 삼만 이천 명을 모았어요. 쉽게 모았습니까? 어렵게 모았습니까? 아주 어렵게 어렵게 삼만 이천 명을 모았는데 하나님 말씀하시기를 너무 많다. 무서워 떠는 사람들은 다 보내라. 그래서 보내고 나니까 만 명 남았어요. 하나님은 말씀하시기를 그것도 많다. 또 보내라. 그래서 보내고 나니까 삼백 명이 남았습니다. 그 남은 삼백 명, 이 사람들은 누구였습니까?
이 사람들은 숫자의 노예가 아니었습니다. 많으면 이기고 작으면 진다고 하는 그런 숫자의 노예로 사는 사람들이 아니었어요. 이 사람들은 남들이 다 떠난다고 해도 부하내동하지 않았습니다. 낙심하지 않았어요. 따라가지 않았어요. 꿋꿋하게 자리를 지킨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들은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고 하는 그것에 자기의 모든 것을 걸은 사람들입니다. 생명까지도 걸 수 있었어요. 단 하나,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그 말씀에. 할렐루야. 저는 우리 교회 성도들이 이와 같은 믿음의 사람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 기드온의 삼백용사에 대한 말씀을 듣고 몇 분들이 저에게 피드백을 해주셨어요. 목사님, 저도 기드온의 삼백용사 같은 그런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이렇게 얘기해 주셔서 저도 굉장히 큰 힘이 됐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다 그와 같은 그런 열망과 기드온의 삼백용사 같은 그런 사람들이 되기를 원한다고 저는 분명히 믿고 있습니다. 자, 기드온 삼백용사만 있으면은 세상을 뒤집을 수 있겠죠. 근데 현실은 어때요? 현실은 십삼만 오천 명과 싸워야 하는 겁니다. 삼백 대 십삼만 오천 명. 그들의 수는 메뚜기 같고 그들은 해변의 모래같이 많은 낙타를 데리고 있습니다. 이거 뭐 싸움이 되겠나? 현실로 돌아와 보니까 싸울 수가 없습니다. 얼마나 무시무시한지. 기드온의 어깨가 짓눌립니다. 이 싸울 생각을 하니까 막 걱정이 태산 같습니다. 기드온이 한 발도 움직이지 못하고 있습니다. 도무지 싸울 수가 없어요. 삼백 명으로 십삼만 오천 명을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드온의 그런 마음을 알고 계셨어요. 기드온아, 너 저 이 밤에 저 미디안 진영으로 한번 가봐라. 그래서 기드온이 자기 부하 한 명을 데리고 미디안 진영으로 몰래 숨어서 이제 정탐을 하러 갔습니다. 밤중에 미디안 군사 둘이서 앉아가지고 이야기를 나누는데 거기에 한 사람이 꿈꾼 이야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어이, 여보게, 내가 꿈을 꿨는데 말이야. 그 보리떡 한 덩어리가 우리 진영으로 막 굴러오더니 그것이 장막을 위에서부터 엎어가지고 장막이 그냥 싹 무너지는 거야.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꿈 얘기를 들려주는 거죠. 그 얘기를 듣고 있던 친구가 뭐라고 얘기했느냐면, 이는 이스라엘 사람 기드온의 칼이야. 하나님은 미디안과 그 모든 진영을 그의 손에 넘겨주기로 작정하셨어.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것이 이스라엘 군대의 얘기가 아니에요. 미디안 군대의 이야기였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싸움의 결과를 미리 알려주신 것이죠. 이 싸움은 이미 이겨놓은 싸움이다. 하나님은 이 싸움을 이기기로 이미 결정하셨다. 이것을 기드온에게 알려주신 것이죠. 이길 수 없다고, 나는 할 수 없다고, 어떻게 이 싸움을 싸우겠느냐고 자포자기하고 있던 그 기드온에게 하나님이 이 싸움은 이긴 싸움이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신 거예요. 할렐루야. 근데 저는 거기에서 이 보리떡 한 덩어리에 집중하게 되었어요. 아니, 왜 보리떡이 거기서 나와? 돌멩이가 나온다 그러면 이해하는데, 몽둥이가 나온다 그러면 이해하겠는데 보리떡이 나와요. 보리떡이 뭔지 성경을 찾아보고 주석을 찾아보고 다 뒤져봤는데 자세한 설명이 없어요. 보리떡은 이스라엘의 농부를 의미하는 것이다. 이것이 다예요. 이스라엘의 농부 기드온이 보리떡입니다. 저는 매콤하게 잘생긴 보리떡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지만 여러분 실제로 보리개떡 여러분들 잡숴보셨죠? 보리개떡 시커멓고 입에 넣으면 깔깔한 거예요. 이 보리개떡은 자취상에 올라가는 그런 고급진 음식이 아닙니다. 이 보리개떡을 요즘 아이들에게 먹으면 입이 깔깔해서 먹지도 않아요. 달달한 고급 빵도 아닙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느냐 하면은 이 아무렇게나 빚어놓은 이 보리떡은 사람들에게 관심과 사람들에게 추앙을 받지 못하고 있는 자기 자신, 기드온을 상징하는 것이고 오늘 우리들을 상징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말할 때 그런 말 쓰지 않았어요? 아무것도 아니고 쓸모도 없고 그러면 뭐 같다고 그래요? 개떡 같다고 그러잖아요. 그 개떡이 이 보리떡이에요. 저는 성경에서의 이 보리떡이 우리가 말하는 개떡하고 의미가 똑같은지는 잘 모르겠지만은 이 보리떡은 찰떡은 아닌 게 분명해요. 이 보리떡은 우리들이 말하는 정말 별것 아닌 그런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누구에게 주목을 받거나 발수가체를 받거나 그러지도 못한 천덕꾸러기입니다. 기드온이 그와 같고 우리들의 모습이 그와 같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 보리개떡이 하나님 손에 들려지니까 핵폭탄 같은 그런 엄청난 위력을 발휘해서 십삼만 오천 명의 미디안 군사를 싹 다 물리치게 된다는 그런 꿈이었습니다. 그냥 꿈일까요? 아니에요. 그 꿈은 곧 현실이 될 거예요. 할렐루야. 아직 그것이 현실이 안 됐기 때문에 문제지만 하나님은 기드온에게 네가 들은 그 꿈 이야기가 바로 현실이 될 것이고 이 싸움은 이겨놓고 싸우는 싸움이라고 하는 것을 기드온에게 암시해 주신 것입니다.
기드온에게는 삼백 용사가 있다고 했습니다. 성도들은 삼백 용사가 되고 싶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저는 너무 기쁘고 감사했어요. 그런데 요한 웨슬리는 뭐라고 말했느냐면 하나님을 사랑하고 죄를 두려워하는 사람 백 명을 내게 다오. 내가 세계를 뒤집어 엎을 수 있겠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요한 웨슬리는 이 영적 싸움에서 백 명만 있으면 되겠다고 말했거든요. 어떻게 그렇게 담대했을까요? 하나님이 함께 계심을 믿었기 때문이죠. 할렐루야. 근데 사실 하나님께서는요, 백 명도 필요 없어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심을 믿고 정말 왕관이 아니라 단두대를 향해서 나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 자기의 모든 것을 걸 수 있는 사람 한 사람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우리들이 집중해서 읽어보면 하나님은 기드온의 마음이 변하기를 기대하고 기대하고 기드온에게 집착하고 계십니다. 기드온아, 너 자신감을 가져. 용기를 내. 넌 할 수 있어. 너는 다 할 수 있어. 넌 이겨놓고 싸우는 거야. 이 싸움은 내가 벌써 다 처리했어. 너는 그냥 가서 건지기만 하면 되는 거야. 요거를 알려주시는데 다른 사람이 아니라 기드온 한 사람이 그걸 깨닫게 해주시는 거예요. 안타깝게도 그 한 사람이 저일 수 있고, 그 한 사람이 우리 장로님들일 수 있고, 그 한 사람이 바로 여러분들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그 믿음으로 내가 할 수 있다, 나는 이길 수 있다, 나는 승리하는 사람이다, 이것을 선언하는 그 한 사람을 지금 찾고 계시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이길 수 있을까요? 우리는 기도로 싸워서 이기는 것입니다. 기도로 싸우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해서 광야를 지나갈 때 아말렉 군대가 그 뒤를 쫓아와서 사람들을 마구 죽였습니다. 그래서 모세는 여호수아와 젊은이들을 전쟁터로 보냈죠. 자, 아말렉과 가서 싸워라. 나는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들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리라. 그리고 모세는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두 손을 번쩍 들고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렸습니다. 자, 놀라운 일이 벌어지는데 모세의 눈앞에서 모세의 손이 올라가면 여호수아가 이기고 모세의 손이 피곤해서 내려가면 여호수아가 지는 거예요. 그 손을 올리면 또 여호수아가 이깁니다. 피곤해서 손이 내려오면 여호수아가 집니다. 이게 뭐예요? 아, 기도가 바로 이 싸움의 최전방이고 기도가 바로 이 싸움의 최고의 능력이라고 하는 것을 모세가 거기서 깨닫게 된 것이죠. 그 이전에 출애굽기 십칠 장이 쓰여지기 이전에는 아무도 그런 기도의 능력을 아는 사람이 없었어요. 모세가 첫 번째 사람이었죠.
그것이 왜 성경에 기록되어 있을까요? 오늘 영적 싸움을 싸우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우리들은 기도로 이 싸움을 이길 수 있다는 것을 깨닫게 하시기 위해서 거기에 기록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영적 싸움이라고 하는 말이 우리에게 복음이 되는 거예요. 우리는 돈이 없어도 기도하면 이길 수 있다. 이 자신감을 가지고 매일같이 하나님 앞에 중보기도하며 엎드려서 기도하고 부르짖어 기도하고 하나님 우리에게 하디 기념교회를 짓게 해 주시옵소서. 지금도 매일같이 기도하는 성도들에게 너무너무 감사해요. 그들은 그 일이 생생합니다. 마귀가 누구를 제일 싫어하고 무서워할까요? 답을 제가 다 가르쳐 드렸는데, 기도하는 한 사람, 그 사람을 마귀는 제일 무서워하는 거예요. 기도하는 한 사람은 기도하지 않는 한 나라와 민족보다 더 강하다고 했습니다. 여러분이 기도하는 사람일 때 마귀는 무서워하는 거예요. 목소리 큰 사람을 무서워하지 않습니다. 싸나운 사람을 무서워하지 않습니다. 성질 더러운 사람을 무서워하지 않습니다. 마귀는 기도하는 사람을 무서워합니다. 그래서 그 마귀를, 마귀는 기도하는 사람을 넘겨드리려고 하고 영적인 지도자를 해코지하려고 하겠죠. 그래서 우리들은 더욱 주님을 의지하고 기도해야 하는 것이죠. 우리는 그래서 기도로 이 싸움을 이겨놓고 싸워야 합니다. 이겨놓고 싸운다 라고 하는 이 말은요, 선승구전이라고 하는 말인데, 이 말은 누가 한 말이냐면은 이순신 장군이 한 말이에요. 이순신 장군은 이십삼 전 이십삼 승을 거두었습니다. 그분은 싸움을 싸울 때 그 싸움을 이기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준비하고 또 준비했습니다. 저기 이렇게 들어오면 나는 이렇게 해야지. 저기 저쪽으로 들어오면 나는 이쪽으로 막아야지. 이거를 아주 세밀하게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전쟁을 하지 않았지만 이미 준비로 다 이겨놨어요. 그리고 그것에 실전에서 생명을 걸고 싸워가지고 이십삼 전 이십삼 승을 거둔 것입니다. 우리들은 어떻게 싸워요? 기도로 싸우는 거예요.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이길 수 없어요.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주님이 이미 다 이겨놓은 싸움도 자기 것으로 할 수가 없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는 그래서 나는 오늘 해야 할 중요한 일들이 평소보다 훨씬 많고 훨씬 어려운 일들이 있기 때문에 나는 오늘 평소보다 더 많이 기도한다고 했습니다. 평상시에는 세 시간 기도하던 루터는 어려움이 있을 거라고 생각되는 그때, 더 많은 일이 있을 거라고 생각되는 그때 다섯 시간 기도하면서 그는 영적 전쟁을 치렀던 것이죠.
지난주에 우리 박성훈 목사가 설교해서 저는 한 주를 잘 쉬었거든요. 쉬면서 저는 설교 준비를 계속 하고 있는 거예요. 이 본문으로 계속 묵상을 하는 거예요. 엊그저께는 피곤해가지고 낮에 잠깐 눈을 붙이는데 우리 주님이 저에게 영적 전쟁에도 전투 수칙이 있다, 그렇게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전투 수칙. 그러면서 계속 전투 수칙이 뭐다 뭐다 이거를 내가 지금 그것을 계속 말로 하고 있는 겁니다. 저는 그런 일이 가끔 있거든요. 근데 제 가까이에 필기도구가 없으면 그걸 못 쓰잖아요. 근데 설교 준비를 하던 참이었기 때문에 그것을 막 받아 썼습니다. 영적 전쟁의 전투 수칙. 다 같이 여러분들이 전투를 치르는 그리스도의 십자가 군병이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고 이 전투 수칙을 제가 다섯 가지만 올렸어요. 우리 다 같이 한번 힘있게 읽어보겠습니다. 하나, 나는 함께 하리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끝까지 붙잡는다. 하나, 나는 보리떡같이 약하고 보잘것없음을 인정한다. 하나, 나는 아무리 적이 강하고 숫자가 많아도 결코 두렵지 않다. 하나, 나는 이번 싸움에서 이미 이겼음을 선포한다. 하나, 나는 날마다 기도와 말씀으로 영적 무장을 새롭게 한다. 아멘.